请听韩语节目。 안녕하십니까. 중화민국 국제방송 타이완의 소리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 월요일 방송은 간추린 뉴스, 포르모사 문화권, 타이완 한반도 양안 관계의 순으로 이어집니다.
간추린 뉴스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타이완 정부가 오는 이십칠일 지진, 쓰나미, 폭발 등 재난 발생 시 국민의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전사회 방위 강인성 실질 훈련을 타이난에서 처음으로 실시합니다.
장치천 입법원 부원장은 세계 타이완 상회 연합 총회 연차회의 개막식 치사에서 타이완 상인은 국가의 자랑이자 중요한 기둥이라고 말했습니다. 주 타이완 미국 대표부 에이아이티 대표 레몬드 그린은 이십삼 일 평화 유지에 대한 트럼프 행정부의 약속은 굳건하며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말했듯이 미국은 타이완 문제에 대해 일관된 입장을 가지고 있고 무력 위협을 통해 타이완의 지위를 바꾸는 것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화민국 외교부는 최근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이 왕이 중국 외교부장과의 중일 양자회담에서 타이완 해협의 평화와 안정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한 것을 환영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타이완 정부는 지진, 쓰나미 등 복합적 재난 대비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오는 이십칠일 남부 타이난 지역에서 전사회 방위 강인성 실질 훈련을 전국 처음으로 실시합니다. 이번 훈련은 장소가 A루트와 B루트로 나뉘며 특히 A루트에서는 재난 발생 시 대피 장소와 대피로 사전 확인 등의 중점을 두고 훈련이 진행되며 B루트에서는 관광 기반 시설과 응급의료 장소 확충 체계 등을 중점으로 훈련이 전개됩니다. 한편 중화민국 국방부 군의국은 재난 현장으로부터 구조된 중증 외상을 입은 군 장병을 현장에서 신속히 치료하고 국가 재난 대비를 위해 올해 뉴타이완 달러 이억 원 규모의 예산을 들여 전진 외과팀을 설립했습니다. 재난 현장에서 응급수술 등 필요한 기술을 제공하여 중증 외상 환자의 생존율을 높이는 전진 외과팀은 이달 이십칠일 실시되는 재난 대응 훈련에서 처음으로 국민들 앞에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세계 타이완 상회 연합 총회 제삼십일 차 연차회의 및 제이 차 이감사 연합회의 개막식은 이십이 일 미국 휴스턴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전 세계 약 육백오십 명의 타이완 상인과 타이완 미국 정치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장치천 판공실이 이십삼 일 발표한 보도 자료에 따르면 장치천 입법원 부원장은 이날 연차 회의 개막식 치사에서 휴스턴은 미국에서 네 번째로 큰 도시이자 두 번째로 큰 항구이며 타이완 기업이 텍사스에서 발전하는데 중요한 출발점으로 최근 상변 관계가 크게 심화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휴스턴 외에도 앞으로 타이완이 텍사스의 직항 노선을 하나 더 개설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장 부원장은 미국 새 정부의 정책 방향과 글로벌 지정학의 변화가 매우 급격한 것은 타이완 상인들이 깊이 느꼈을 것이라고 믿으며 그럼에도 타이완 상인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도전을 새로운 기회로 전환하여 계속해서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위달의 주미 대표도 이날 개막식에 참석해 치사를 했습니다. 위 대표는 타이완 미래 산업 발전에 대한 타이완 미국 파트너 관계의 중요성을 설명하며 쌍방은 민주주의와 자유 등 가치를 공유할 뿐만 아니라 비홍색 공급망 구축과 인공지능의 주도적 위치 확립, 군수 산업, 드론 연구 개발 등 분야에서 더욱 긴밀히 협력할 수 있다고 밝히며 타이완 미국 이중 과세 협정을 위한 입법 추진과 타이완 미국 이십일 세기 무역 이니셔티브에 대한 후속 협상에서도 쌍방의 지속적 노력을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쇼렌스타인 아시아 태평양 연구센터가 이십삼 일 오전 처음으로 타이페이에서 타이완의 미래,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의 현대화의 길이라는 주제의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에는 쇼렌스타인 아시아 태평양 연구센터 소장 신기욱을 비롯해 한국, 타이완, 일본, 싱가포르 등 사 개국의 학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레몬드 그린 에이아이티 대표는 이날 치사에서 미국은 인도 태평양 동맹국과 파트너들과 굳건히 함께 서 있으며 위협에 대응하고 경제적 회복력 향상과 공동 이익 증진을 위해 결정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다며 미국, 타이완 및 지역 동맹국들을 보다 안전하고 강하며 번영하게 만들기 위해 미국과 타이완의 협력은 전례 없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타이완은 새로운 세대에 자리 잡았지만 많은 어려움을 극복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레몬드 그린 대표는 타이완은 에이아이와 하드웨어 분야에서는 앞서가고 있지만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는 뒤처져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중국어에 대한 국제적 우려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중국어 모델에는 종종 중국 공산당의 정치적 선전이 숨겨 있어 의료 보건과 국방 같은 분야까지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으며 이와 더불어 타이완 안보는 중국으로부터 군사적, 경제적 외교적 위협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이 왕이 중국 외교부장과의 중일 양자회담에서 타이완 해협의 평화와 안정의 중요성을 언급한 데 대해 중화민국 외교부가 환영 의사를 나타냈습니다. 외교부는 이십삼 일 성명에서 일본 정부가 타이완 해협 안보 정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기울이며 타이완 해협의 평화, 안정을 확고히 지지해준 데에 감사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타이완은 한결같이 국제사회가 지역의 평화, 안정 유지 보호를 돕기 위해 취하는 긍정적인 조치를 환영한다며 앞으로도 타이완은 자아 방위 능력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타이완 해협과 인도태평양의 평화, 안정 번영을 확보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Rti 한국어 방송의 손전홍.
진옥순이었습니다.